안녕하세요, 농부금실입니다. 오늘 빨간코뿔소 제품 중에 텃밭이나 주말 농장에 사용하기 좋은 스핀 라이노라는 소형 미니 관리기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우선 제품을 열면요, 이렇게 들어있어요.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는데 이 사용 설명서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세요. 이 사용 설명서 보시면 시동 방법이나 리뷰 이벤트, 사후 관리, 자주 묻는 질문 등 다양한 정보가 들어있거든요. 제가 우선 조립하는 것도 보여드릴 건데 우선 제품이 어떤지 궁금하시니까 제가 직접 사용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조립하는 영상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네. 이거야 이거. 음, 제품을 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딱 보다시피 조립이 필요합니다. 본체는 이렇게 밑에 들어있습니다. 음, 생각보다 느낌은 좋은데요. 조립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조립은 저희 스타일대로 할 건데 저희 아버지가 조립을 잘 하시거든요. 우선 요 바퀴가 두 개 있어요. 여기 축대가 있거든요. 바퀴 잡아주는 거. 여기다가 바퀴를 낀 다음에 공구도 다 박스 안에 들어있거든요. 너트로 조인 다음에 스패너로 돌려주시기만 하면 돼요. 바퀴는 조립이 완료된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손잡이를 연결할 거예요. 근데 이거 조립할 때는 혼자서 할 수 있어요?
혼자 할 수 있지.
남자는 혼자 할 수 있대요. 완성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참고하시면 돼요. 여기 부분에 이제 고정하는 볼트는 얘거든요. 얘로 이제 고정하시면 됩니다. 이거 네 개예요. 네 세트. 육각렌치 종류가 세 가지가 있는데 제일 두꺼운 거 있거든요. 그걸로 넣고 돌려서 고정만 해주시면 돼요. 안에 홀이 있어가지고 안에 홀에다 맞춰야 되나 보다. 볼트를 넣고 요 안에서 조여줘야 돼요. 이렇게 꽉 조여주시면 완성된 거고요. 바퀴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각이 이렇게 혔잖아요. 이게 이대로 들어가야 돼요. 이 방향으로. 여기, 여기에는요, 이 핀이 들어가요. 이게 높이 조절을 하기 때문에 요 핀을 넣으셔야 돼요. 여기 아까 길쭉한 핀 있죠? 그 사이에다 껴가지고 고정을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손잡이 부분 조립할 겁니다. 이제 키에 따라서 얘는 여기 보면 홀이 네 개가 있어요. 얘는 내 키에 맞춰서 높이를 조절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서서 맞춰보시고 내 키에 맞는 그 높이로 맞춰서 이렇게 조여주시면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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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따라서 이제 각도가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마지막에 보면 그 나머지 볼트 두 개 남은 게 여기 손잡이 부분 높이 조절하는데 여기에 들어갈 거예요. 볼트 이렇게 사선으로 있잖아요. 스패너 돌릴 때 걸리니까 우리가 따로따로 이렇게 사선으로 한 거거든요. 참고하세요. 어, 공필터 조립할 거예요. 공필터는요, 여기 요 부분 체결해 주시고요. 줄 깨끗하게 이렇게 일자로 가게 풀어서 손잡이 옆부분에다 U자 모양 부품 있거든요. 그거를 손잡이에다 이렇게 장착해 주는 거예요. 요거 부품 있죠, 요거. 요걸로 고정해 주는 거예요. 음, 어차피 얘는 공기만 이제 흡입하는 역할이라 공기청정기니까 완전 편한 데다 그냥 달아주시면 돼요. 딱히 정해진 건 없어요. 마지막은 이 엑셀 스위치 달 거예요.
간단하네.
우리 오른손잡이거든요, 우리는. 그래서 오른쪽에 달 거예요. 부품은 얘입니다. 얘로 고정해 주시면 돼요. 볼트 꼬리가 안쪽으로 들어가게 조이세요. 이 방향으로 조이는 게 안전해요. 우선 살짝 조인 다음에 만져보고 내가 편한 위치에 맞춘 다음에 완전히 조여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케이블 타이로 여기 보면 선들이 좀 널브러져 있잖아요. 걸리거나 그러면 안 되니까 위험하니까 선을 조금 정리해 주는 게 좋아요. 공필터랑 엑셀 스위치랑 케이블 타이로 조여주시면 돼요. 근데 저희는 나중에 이거 큰 걸로 한 번에 조이려고요. 엔진오일이 들어있거든요. 휘발유통 뒤에 여기가 엔진오일 주입구예요.
음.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원래 조금 엔진이 들어있었지, 엔진오일이.
단어. 음.
원래 엔진오일이 조금 들어있는데 요거 다 넣어주세요. 그냥.
잠깐만.
양이 좀 적더라고.
어, 다 들어가네.
음, 다 넣어버려. 엔진오일 주입했으면 이제 휘발유 여기다 주입하시면 됩니다. 여기 휘발유는요 일 점 이 리터 들어가요. 시동 켜기 전에 여기 뽁뽁이처럼 생긴 거 보이시죠? 요걸 누르면 이렇게 휘발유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올라온 다음에 시동을 켜야지 시동이 잘 걸려요. 이 작업 꼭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연료가 기본적으로 너무 조금 들어가면 잘 안 되더라고요. 반 이상 채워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이제 쓰다가 위급한 상황이 생겼다. 얘는 동력장치라서 지가 멈추질 않아요. 그때는 이 빨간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세게. 그냥 살짝 누르면 안 돼요. 세게 꾹 눌러야 얘가 멈춥니다.
여기 잡고 해야겠다. 오.
오, 시동 한 번에 걸리는데 레버를 이렇게 쭉 돌리면 레버를 돌리면 속도가 조절돼요. 걸어갈 때는 살짝 돌려가지고 이렇게 여기 좁은 텃밭 한번 스핀라이노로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살살해.
바퀴 빼고 이제 골 타는 거 교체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음. 아, 저거 끼고 사용하는 게 낫다. 그거 끼고 사용하는 게 나아. 바퀴로 끼고 하면은 너무 빨리 가긴, 빨리 가는데 저 골 타는 기계를 끼고 하니까 훨씬 낫다. 안전성에서 저게 나아요. 저렇게 사용하세요. 저렇게. 이거네. 이거야, 이거.
골 잘 타네.
어, 이, 이렇게 써야겠다. 그치? 보여드릴게요. 골 잘 탑니다. 근데 저희가 바퀴 쓰고 골 타는 걸로 교체해서 사용했잖아요. 솔직히 바퀴를 끼고 사용을 하니까 이게 너무 힘이 너무 좋아서 너무 빨리 가요. 뒤에 골 타는 거 같이 쓰세요. 그럼 얘가 저항을 좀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얘를 장착하고 사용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그지?
응.
이게 더 안정감이 확실히 있어.
응.
골은 진짜 잘 타네. <laughs> 기가 막히네. 이거 텃밭에 쓰기 진짜 괜찮다. 저희도 그 관리기가 있거든요. 비, 사이즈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작은 텃밭이나 주말농장 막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요거 쓰시면 괜찮습니다. 이 제품은요, 빨간코뿔소의 스핀 라이노예요. 소형 관리기예요. 소형 관리기. 미니 관리기라고도 보면 되는데 사이즈는 그냥 성인이 쓰기엔 무난합니다. 생각보다 얘가 작다고 해서 힘이 약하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세요. 이 마력이 최대 십일 마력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최대값이고 알피엠이 육천에서 만 천회를 돌아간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이 스핀라이노 소형 관리기는요, 사 행정 엔진이라서 사용자가 이제 휘발유랑 엔진오일을 따로 주입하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 제품은 휘발유를 사용하고 연료 탱크의 양은 일 점 이 리터가 들어갑니다. 사용하다 보면 이제 엔진에서 열이 나잖아요. 엔진 위쪽에 여기 방열 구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바람이 계속 나와서 엔진이 과열되는 거를 이제 좀 식혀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제가 사용을 해봤잖아요. 속도 조절하려면 조금 이렇게 사용하는 게 좀 익숙해져야 돼요. 갑자기 확 돌리거나 그러면 얘가 너무 빨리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조금 천천히 이렇게 돌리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예, 근데 밭은 진짜 잘 갈립니다. 생각보다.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깊이를 간다고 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더 많이 갈아져요. 근데 처음 사용할 때 낯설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사용하다 보면 편리해질 거예요. 저도 이거는 처음 사용해봐요. 그래가지고 몇 번의 연습이 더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죠? 이렇게 좁은 공간에 로타리를 칠 수가 없거든요. 아까 전에 보였던 그런 큰 사이즈의 그 관리기로 로타리를 치면요, 흙이 사방으로 다 튀어요. 그래서 옆에 있는 작물까지 다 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저 미니 관리기를 쓰니까 흙이 튀는 거 없이 여기 원하는 자리만 싹 갈아주니까 요 점은 진짜 좋습니다. 땅은 정말 포슬포슬하게 잘 돼요. 사십만 원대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어쨌든 나는 텃밭에서 쓴다. 그리고, 그리고 좁은 땅에 작물을 계속 심어서 먹는데 작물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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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어서 자꾸 바꿔줘야 돼. 그래서 로타리를 쳐야 되는데 저런 큰 관리기는 사용할 수가 없다. 그럴 때 이런 거 쓰시면, 저처럼 이런 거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좁은 공간도 싹 다 갈아줘요. 흙 안 튀고. 그건 진짜 마음에 들어요. 저렴한 이런 미니 관리기 하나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삽질하고 호미질하고 이러잖아요. 처음에는 괜찮아요. 거짓말 안 하고 한 일, 이 년만 해보세요. 손목 진짜 다 나갑니다. 그리고 허리 다 나가요. 농사 짓다 보면 쪼그려 앉아서 하지, 그리고 어깨 쓰지 손목 쓰잖아요. 그럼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시간 지나면 다 망가져요. 저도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일을 편히 할 수 있으면 투자해서 편히 하는 게 맞아요. 이 제품은 빨간코뿔소의 스핀라이노고요. 구입 링크는요, 제가 댓글창이랑 설명란에 넣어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